상담을 통해서 분석을 하다 보면 내담자분들도 결국은 자신이 못 받아들이던 바로 그 부분을 받아들이고 수용하면 끝난다는 것도 압니다. 하지만 마음의 입장에서는 죽기보다 싫은 집착 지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쉽게 내려놓기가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이걸 어떻게 내려놓지? 이런 걸 어떻게 수용하지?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을 마치 포기한다라고 느끼신다는 점입니다. 수용한다는 것은 오히려 반대입니다. 수용하면 나를 포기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수용하고 받아들여도 나라는 사람은 변하지 않고 현실적으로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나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수용하고 받아들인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는 결과가 안 될 수 있다는 것을 현실적으로 받아들인다는 의미이지, 내가 나라는 사람이 그렇게 되어도 괜찮다라는 것을 인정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포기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오히려 적극적으로 나를 살리는 과정입니다. <laughs> 모든 증상은 실제로 일어난 현실이 아니라 그것이 일어날까봐 불안해하는 내 마음의 작용이라는 것이고 망상적인 가능성을 상상하는 것일 뿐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게 내려놓고 받아들이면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